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12일 현재 시간은 9시 42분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말이죠, 여러분들에게 공지사항을 하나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크리에이터 일을 한 지 한 반년 정도 됐어요. 반년 정도 됐는데 이제 회사에 들어가면서 되게 많은 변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도 여러분들 민크스한테 되게 좋은 기회가 한 가지 생겼습니다. 제가 말입니다, 여러분들. 방제 생방송분들은 방제를 보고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 넷마블 이제 무슨 뭐 레볼루션 VIP 파티에 초대가 됐어요. 예, 크리에이터로 초대가 됐어요. 나는 넷마블에 막 현질을 하고 그러진 않으니까 막 실제 거기 VIP는 아니지만 크리에이터로다가 이제 넷마블 VIP로 이제 초대가 돼가지고 내일 이제 여러분들 모바일 방송으로 그 현장에 가서 그 파티 현장을 그 현장 중계를 좀 해드릴 거예요. 네. 내일 아마 제가 여러분들 내일 그 모바일 방송, 모바일, 그니까 거기 초대를 받았다는 얘기는 어제 들었어요. 초대를 받았다는 얘기는 어제 들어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들한테 이러이러한 곳에 가게 됐다. 그래서 방송을 못할 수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오늘 학교에 있는데 전화가 왔거든. 아, 오늘 학교에 있는데 전화가 아니고 카톡이 왔거든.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거기 현장에서 모바일로 방송을 해달래요. 모바일로 다 방송을 해달라 그래서 오늘 민크스가 말입니다. 핸드폰 가게에 직접 가서, 자, 이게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던 핸드폰입니다. 베가 아이언 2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오늘 가서 산 핸드폰 갤럭시 7 핸드폰을 샀고, 그 다음에 태블릿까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세 가지에다가 이제 그 뭐냐, 그 야외에서 와이파이를 잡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 뭐냐, 에그 말고 다른 거 있어요. 무슨 뭐 포켓 뭐 어쩌고 뭐 포켓 거시기 하는 거 있어. 포켓파인가? 포켓파인가라는 거를 샀어요. 20기가짜리를. 20기가짜리를 구매를 해서 저는 이제 매달 핸드폰 요금만 여러분들, 예, 지금 전화번호만 3개예요. 예, 지금 전화번호만 제가 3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달 핸드폰 요금을 갖다가 10만원 대는 돈을 내야 돼요. 예, 모바일 방송을 위한 투자 15지지 않습니까? 예.
내일 그 이제 근데 너무 좀 갑자기 모바일 방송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준비돼 있는 게 없었어요. 저는 데이터도 1.5기가에 공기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뭐 어떻게 간다고 했는데 거기 가가지고 행사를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버려서 오늘 아빠한테 말씀드려가지고, 네, 아빠한테 말씀드려서 급하게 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셀카봉 있냐고요? 셀카봉이 있기는 있는데 그게 겁나 시원치 않아가지고 지금 걱정이에요. 예, 그게 야외 방송을 하기에는 너무 그게 불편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유튜브 생방송도 돼서 제가 생각한 게 핸드폰 하나로는 아프리카로 생방을 켜고 핸드폰 하나로는 유튜브로 생방을 켜서 이걸로 채팅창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 진행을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셀카봉이 안 돼. 셀카봉이 좀 구려가지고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이제 요번에 야외 방송 해보고 보완을 해서 장비를 준비를 하던가 할게요. 이제는 뭐 제가 야외 외적으로 방송, 생방송, 스튜디오 방송 외적으로 나가는 일이 있을 때마다 모바일로 방송을 켜서 생방송을 하면서 갈 계획이고요. 뭐 테런 공식 방송 아니면 뭐 트레저헌터 공식 방송 뭐 아니면 광고 촬영 기타 등등의 이제 외적인 것들을 전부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거 새로운 또 도전이에요. 이것도 새로운 도전인데 야외 방송이라는 거를 많이 안 해봐서 해봐도 그냥 장난삼아 켜서 한 10분? 많이 해야 10분, 15분 막 그렇게 하고 끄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장비를 이제 어느 정도 갖췄으니까 제가 또 이제 내일 8월 13일 <clears throat> 아마 <coughs> 방송이 7시부터 진행이 될 거예요. 7시부터 진행이 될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은 7시부터 뭐 몇 시까지 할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그 파티 장소에는 9시까지 있는 걸로 알거든요. 9시까지 이제 있는 걸로 아는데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자면은 새로 나오는 게임에 대한 소개도 아마 할 거고요. 넷마블에서 만드는 회사의 증언에 의하면은 이 게임은 무조건 무조건 성공하는 게임이라고 미리미리 그거 하라 하더라고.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회사에서는. 그래서 아무튼간 그렇게 해가지고 내일 모바일 방송 넷마블 VIP 파티에 이제 현장 중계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외 방송은 많이 안 해봐서 솔직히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언제나 늘 그렇듯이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그날도 우리 여러분들 많이들 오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뭐 간단한 공지 영상이었고, 제가 나중에 이제 유튜브도 이제 그 모바일로 생방송이 된다고 하니까 제가 좀 더 알아보고 업데이트도 해서 가능하면은 예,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유튜브로도 생방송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모바일로. 네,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면 내일 봐요. 녹화를 종료합니다.